휘장을 지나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주께서 뿌린 씨로 맺은 열매 향기로운 제물 들고 우리 입술에 찬양 드리며 주님을 송축하리. 왕 되신 주님께 드리는 경배 향기 되어 올라가네. 마음속에 넘치는 노래 부릅니다. 두 손 들고 소리 높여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기뻐하세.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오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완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나의 주, 나의 복. 시편 기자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지만 흔들리지 않고 오른편에서 붙잡아 주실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이 시편은 확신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 우리는 죽음을 초월한 시인의 신앙을 발견합니다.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하나님의 보호를 확신하는 고백이잖아요. 어, 탄식시와는 달리 절망 속에 빠져있는 자의 고통스러운 비탄과 한숨 섞인 호소가 보이지 않고요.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믿음, 그리고 영생에 대한 소망까지도 가득한 그런 시로 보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 에, 그렇게 비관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굳센 믿음으로 미래에 대해서 아주 낙관적인 태도를 취했죠.
다윗은 어, 육체적인 안전뿐만이 아니라 어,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까지도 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십 절, 십일 절 같은 경우에는 음, 그야말로 사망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부활에 대한, 영생에 대한 소망도 살짝 엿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구약 성경에는 어, 사후의 세계에 대한 부분은 거의 안 나오는데요. 하나님과 영속적인 관계를 가지는 그로 말미암아 무한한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분위기가 오늘 시편 십육 편에 나와 있습니다. 이 시편은 성도의 신앙 고백과 어떻게 보면 그 일편단심이라고나 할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이 시편이 시작하잖아요. 어, 나의 피난처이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나를 지켜주소서. 그리고 나의 기업이 되신 하나님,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그리고 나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 이렇게 매일 성경에 이제 본문의 소제목으로까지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은 어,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신이시다. 뭐 어쩌게 된 일인지 모르지만 이방 신들을 경배하리라는 유혹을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이방의 우상들은 사실상 괴로움만 가중시키는 허상임을 다윗은 알고 있었죠. 이방신들을 숭배하는 이방인들의 의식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의식과는 달리 세속적이고 아주 더러운 것이죠. 다윗은 그래서 그들의 피해 제사를 멀리했고 그들의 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상에게 절하지 않았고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아름다운 기업을 상속받았고 마음의 기쁨도 받았고 육체의 안전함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유업은 어떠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신앙의 순수함을 유지하는 성도의 믿음에 달려있다라고 봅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언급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훈계하시기 때문에 아, 내가 복을 받는다, 뭐 이렇게 아, 고백하고 있는데, 다윗은 오늘 시편을 통해서 참 아, 행복하구나, 뭐 이런 거 좀 느끼게 해줍니다. 어, 근데 이 모든 어떤 여러 가지 육체의 안전이나 뭐 마음의 기쁨이나 이런 게 영생의 소망에 대한 믿음까지도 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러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이 세상의 즐거움이 아무리 좋다 해도 음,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부활 생명을 얻은 것 이상으로 좋진 않겠죠. 아, 해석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십 절에 보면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걸 보면 아, 내 영혼이 지옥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 그러한 믿음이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러한 믿음 때문에 다윗은 극도의 위험한 현실 세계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또한 그 확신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거죠. 놀라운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의 영적인 자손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성도는 궁극적으로 영육간의 완전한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자들도 잠깐은 평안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아, 일시적이죠. 어, 결국은 명, 망합니다. 복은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떤 결과이기 이전에 하나님 그 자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이러한 위대한 신앙이죠. 제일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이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하나님 자체가 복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니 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다 복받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세상에 여러 종교들이 다 복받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 자체가 복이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저는. 하나님은 오늘 시편 말씀에 근거하여 보면 모든 소득의 근원이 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성도가 결코 참된 복을 얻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도가 가진 건 모두가 하나님 것이기 때문이죠. 성도가요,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서 사용하지 못할 때 자신의 모든 소유를 하나님이 다 가져가 버리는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제게, 제게 아니고 하나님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 사용하라고 주신 것을 잘 사용하지 못하면 싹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거니까 원래. 하나님이 우리가 잘 사용을 한다고 하면 왜 안 주시겠어요? 부어주시죠. 막막 부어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 원리 원칙을 잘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이 세상에요, 내 것은 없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내 게 없어요. 다 하나님 거예요. 이 세상에 잠시 사는 동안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인 거죠. 성도의 참된 소득은요, 하나님 나라에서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훈계가 귀찮으신가요? 참 목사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책을 통하여서 또 여러 많은 가르침들을 통하여서 귀가 닳도록 들으셨을 텐데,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어, 훈계에 대해서, 가르침에 대해서 지겨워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훈계는 성도에게 있어서 도덕적 그리고 영적인 삶의 지침이 됩니다. 하나님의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됐나요? 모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훈계는요, 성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거예요. 구원받은 다음에도 그래서 열심히 성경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되도록 준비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신자들한테 끊임없이 훈계를 하시는 거죠. 성경을 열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성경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았지만 결코 축복에 동참하지는 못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나안에 못 들어갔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으로서 생명의 길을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십일 절에서 다윗은 생명의 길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노래했습니다. 이것은 어, 성도가 최종적으로 얻게 될 하나님 나라에서의 축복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팔복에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을 위해서 성도가 핍박받을 때 기뻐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생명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한테는 핍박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 핍박은 성도가 생명의 길을 가고 있다는 증거죠. 네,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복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자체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자녀인 복을 받기에도 합당한 성도로서의 우리를 돌아보시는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의 훈계, 훈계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구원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